정부에서는 좋은 기업을 판별하기 위해서 이노비즈, 메인비즈, 벤처기업 확인을 받으라고 합니다. 구십 년도 말 이천 년도 초반에 벤처 붐이 일었었죠. 벤처는 뭐냐면 어드벤처의 벤처예요. 대기업이 아닌 중소기업이 모험심을 갖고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 이게 벤처기업이에요. 이것도 정부에서 권고하는 사항이죠. 니네 직장 다니지 말고 나와서 모험심을 가지고 사업을 차려봐. 그래야지 많은 직원들을 채용할 수 있으니까. 권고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세금을 오십 퍼센트를 줄여줍니다. 벤처 인증을 받으면 내가 세금을 낼 게 이억이다라고 했을 때 오십 퍼센트를 오 년 동안 줄여줘요. 벤처 인증 왜 받아야 되느냐? 대표님 혹시 부동산 살 계획 있으세요? 세금 빼시려면 벤처 인증 받으시면 취득농세 칠십오 퍼센트 감면됩니다. 내가 십억짜리 공장을 사겠다. 취득농세가 오천만 원이 나옵니다. 오천만 원에 사분의 삼을 감면을 해준다라고 하면 나는 오천만 원을 세금을 내는 게 아니고 천삼백만 원, 천사백만 원 정도만 세금을 내고 사천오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겠죠. 자, 벤처 인증은 그런 인증입니다. 기존의 대출이 너무 많이 받아서 막혀있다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선 이노비즈 인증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노비즈 인증을 받는다고 하면 내가 매출이 십억일 때 운전자금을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는 이억 오천인데요. 이런 이노비즈 인증을 받는다고 하면 삼억 삼천까지 내 매출액의 삼분의 일까지 대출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노비즈 인증이 있다는 건 대한민국에서 이 회사는 기술력이 있다고 인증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많은 혜택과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메인비즈 인증은 신용보증기금에서 해주는 이노비즈 인증과 같은 인증입니다. 메인비즈 인증을 받으려고 하는 목적 중에서 하나는 납입을 유예시킬 수도 있어요. 원금 상환이 도래했을 때 신용보증기금에서 메인비즈라도 받으시면 원금 상환 유예할 수 있도록 제가 새로 보증서를 줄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땐 메인비즈 인증을 받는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의 소장 이경입니다. 저는 병의원 위주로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중소기업 대표님들을 위해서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카페 부자사장연구소 오셔서 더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저희에게 대출을 의뢰하고 싶다라고 하면 아래에 있는 기업금융연구소를 통해서 대출 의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내가 이런 잡 체인지를 하고 싶고, 아니면 나는 비슷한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다른 분야의 컨설팅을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컨설턴트 상담 신청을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서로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재벌로 은퇴하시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